사회적 참사였던 오송 지하차도 참사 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. 고속철도가 지나는 오송역 그 주변에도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고 쏟아지는 폭우에 너무나 많은 동료 시민들이 지하차도 안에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. 그때 윤석열 대통령은 해외 순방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지금 내가 가봤자 달라지는 거 없다라고 하면서 뒤늦게 귀국을 했습니다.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사람에게 제 생명과 안전을 맡기는 것이 몹시 두렵습니다.
여러분, 변희수, 유최안, 강태환을 아십니까? 아십니까? 변희수, 유최안, 강태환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실하고 다정한 시민이었습니다. 저는 이분들과 제가 차별 없이, 소외 없이, 착취 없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정치가 돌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종교 집단과 자본가의 눈치가 두려워 이십 년이 다 돼가도록 차별금지법도 제정하지 못하는 정치가 답답해 죽겠어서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윤석열 탄핵을 위해 거리로 나온 성소수자 청년입니다. 구호 같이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? 네. 마지막 끝장내자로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성 혐오! 여성 혐오! 성소수자 혐오! 성소수자 혐오!
저는 지난 크리스마스에 산타가 남태령에 다녀갔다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 탄핵만 있었습니까? 거기 그 안에 홀대와 소외, 차별과 혐오로 서럽던 우리 농민과 청년, 여성과 소수자가 연대의 힘으로 광장을 열어제낀 외침이 있었습니다. 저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 광장에 있다고 믿습니다. 그동안 우리를 억압하고 구속한 많은 것들을 이 광장에 꺼내놓고 윤석열과 같이 꽁꽁 싸서 보내버립시다. 모든 낡은 것을 탄핵하고 짓밟힌 존엄과 우리의 권리를 되찾고 이 광장에서 해방 세상이 시작되면 좋겠습니다. 함께 투쟁합시다. 투쟁!